먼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간절함과 끈질긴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그 요리법을 가지고 투자자를 찾아가서 1,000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거절을 받았지만 포기하지 아니하고 끈질기게 매달려서 결국 KFC라는 그러한 기업을 만든 헬런드 샌더스라는 사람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자동차 왕 헨리 포드는 에디슨이 세운 그 공장에 직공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에디슨에게 가솔린으로 기계를 돌릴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때 에디슨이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부터 엔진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 엔진을 열심히 본인이 고안하고 해서 1년간을 또한 연구하고 실패하고 2년, 3년을 실패하고 5년을 실패하고 6년, 7년을 실패하고 그렇게 해서 13년간을 실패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그 모든 것을 연구해서 13년 만에 자동차 엔진을 만들고 그래서 시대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그러한 삶을 이뤘습니다. 이렇게 끈질김이 세상을 바꾸는 것을 우리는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에 있어서도 끈질긴 믿음이 필요합니다. 간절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끈질긴 믿음, 간절한 자세가 있어야 우리에게 주어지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영적인 침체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끈질김이란 게 뭐겠습니까? 끈질김이라는 것은 집요하고 굴복하지 않는 자세, 태도입니다. 끈질긴 마음은 원하는 목표를 끝까지 완수하는 마음입니다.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있고 또한 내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그것을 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목표를 향해 나가는 것, 이것이 끈질김입니다. 끈질긴 성도는, 끈질긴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많이 이렇게 병들어서 침체되고 있고 그래서 이 신앙의 회의감을 들어서 젊은 사람도 많이 떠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심을 믿고 바로 그 새롭게 하심에 쓰임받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끈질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러한 끈질긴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그러한 끈질긴 믿음의 사람이 나오는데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방인 여인인데 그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로라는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이 두로라는 지방에 가셔서 어느 한 집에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들어갔습니다. 이 말은 두로라는 지방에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쉬러 가셨습니다. 너무나 유대 지방에서 많은 일들을 하셨기에 좀 쉬기 위해서 그 두로 지방에 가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서 노출이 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그때 온 사람 중에 바로 이방 여인이 왔었는데 그 딸이, 어린 딸이 아주 흉악한 귀신이 들린 겁니다. 자녀가 귀신 들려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고통이 얼마나 클 것인지. 부모의 입장에 있어서 자녀가 신체적으로도 어느 한쪽이 문제가 돼도 마음이 아프고 견딜 수가 없는데, 정신적인 여러 가지 질환이라든가 이런 귀신병에 들렸다면 얼마나 마음 가운데 고통이 심하겠습니까? 제가 이 장애인 부서를 좀 압니다. 근데 그곳에 이전에 잘 아는 한 권사님이 자기 아들이 1급 정신지체예요. 장애예요. 그런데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차라리 어느 한쪽에 팔다리가 부러져서 불구가 되면 그래도 자기는 낫겠대요. 그러나 이 정신지체의 아들은 일생 동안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원하는 것은 내가 3일 후에 죽는 것이 소원입니다. 내가 죽으면 누가 돌보냐는 거죠. 그래서 장례를 다 치르고 죽기를 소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정신적인 질환을 가져도 일생 부모의 짐이 되는데, 귀신이 들려서 감금되다시피 살고 있다면 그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살아도 사는 게 아니죠. 정말 그 고통 가운데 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고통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그 여인이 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병자를 데리고 오는데 여기에 이 여인은 혼자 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귀신 들렸기 때문에 데리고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집에 감금되다시피 놔두고 온 거예요. 그런데 병자를 고친 일이라든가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는 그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 많이 하셨는데, 왜 이 복음서에 마태복음과 이 마가복음서에 보면 이 이방인 여인의 딸을 고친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기록했을까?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한 것도 한두 건이 아닌데 왜 이 이방 여인에 대해서 기록하였을까? 그것은 이 여인의 믿음과 간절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소문을 듣고 왔을 때에 그가 예수님께서 이미 유대라는 지방이 이렇게 크지 않잖아요. 그 두로는 바로 유대 조금 위쪽이니까 이미 많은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들을 듣고 소문을 듣고 그러면서 그 마음 가운데에 아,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이구나라는 것을 그는 믿었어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동일한 사건에 나온 마태복음에 보면 15장에 보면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옵니다. 그럼 바로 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직접 눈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행한 일들을 보지 않고도 그 소문과 여러 가지 일을 듣고도 이분이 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 이것을 믿었어요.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인지 모르지만 이 여인의 그 믿음을 보시고 이 이방인의 믿음을 더 높이셔서 유대인들을 부끄럽게 하시고자 하는 그런 뜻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여인의 믿음의 테스트를 하셨어요. 이 여인이 정말 그 갈급한 심정으로 자기 딸 때문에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그걸 모르시겠어요? 그 앞에 그 마음의 그 안타까움을 모르시겠냐고요. 그 딸에게 귀신 들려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청하는데 이 여인에게 위로의 말씀은 하지 못할 망정 모욕적인 말씀을 하셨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합당치 않다 이렇게 했어요. 참 굉장히 모욕적이죠. 정말 이런 고통 가운데 주님 앞에 나 도와달라고 왔는데 예수님께서 전형적인 유대인의 발언을 하신 거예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어찌 맞겠느냐. 이방 사람들에게 보통 유대인들은 개로 표현했어요. 그들은 동물로 표현했어요. 전형적인 유대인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정말 예수님이 맞으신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 정말 이렇게 마음이 무너져 있는 여인에게 이렇게 매몰차게 모욕까지 하면서 말씀하셨을까? 물론 이것은 이 여인의 믿음을 드러내기 위한 우리 주님의 큰 뜻이 있겠지만 이 뜻을 우리가 알지 못할 때는 이 말을 들을 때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주님 앞에 나왔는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외면해도 그래도 주님만은 나를 외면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좌절이 되고 낙심이 되겠습니까?
때로는 분노하고 실망감으로 바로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 있고 교회가 그래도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했는데 정작 교회에 와보니까 그렇지 못해. 위로받고자 왔는데 무시를 당하고 하나님 정말 내가 기대함을 갖고 왔는데 실망을 얻고 그래서 떠난 사람도 많습니다. 이 여인처럼 그래도 주님은 나를 붙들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마음 가운데에 좌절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도 겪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믿음이 참 큰 것은 이 말씀을 듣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여 옳습니다. 자, 지금 개들에게 던짐이 합당치 않다. 자녀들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맞지 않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여인이 아니 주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도 내가 이렇게 마음에 아파서 찾아왔는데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다고요? 주여 옳습니다. 여기서 주여라는 단어가 큐리에라는 단어인데요. 마가복음에서 오직 여기에서만 쓰였어요. 제대로 큐리에라는 단어가. 이 호칭은 절대적인 주권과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자기의 간구에 대해서 그리고 그 너무나도 절박한 상황, 마음에 찢어질 듯한 그 아픔, 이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는데 당장 본인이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다른 이런 말을 들었을 때에 실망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이렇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주여 맞습니다. 지금 내가 주님이 왜 그렇게 반응한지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주님 말씀하신 건 맞습니다. 말씀대로 나는 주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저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가 받는 은혜가 아니라면 그래도 자녀들의 상에서 떨어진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앞에 매달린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끈질긴 믿음이에요. 이 여인이 구한 것을 보면 아들처럼, 주인의 아들처럼 대접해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최소한의 것을, 부스러기 것을 요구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리고 이분은 신실한 분이라는 그 믿음이 없이는 반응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이미 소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또 소외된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한 분이라는 것에 들었고 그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정말 오실 그 메시아구나, 이것을 확신했어요. 이러한 믿음이 없다면, 신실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내 기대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이 펼쳐질 때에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있을 때는 비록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주님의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이 있을 것이다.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 믿음을 갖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을 믿고 나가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든 걸 아시기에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으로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그런 믿음을 갖고 나갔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끈질기고 간절한 믿음, 그리고 간구에는 역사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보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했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러면서 이 엘리야를 예로 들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다시피 엘리야는 구약에 있어서 가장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선지자의 대명사하면 엘리야예요. 이 엘리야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는데 3년 이상 동안 기근이 들어서 그 땅에 완전히 초토화되는 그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다시 너가 기도하면 비를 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데 하늘에 구름 한 점이 없어요. 기도하는데 변화가 없어요. 대부분 우리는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데 왜 변화가 없습니까? 근데 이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리라, 이 말씀을 믿고 그가 땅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파묻고 기도하죠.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종에게 말합니다. 산에 올라가서 봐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올라가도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래도 올라가라. 그래서 7번 올라갔을 때 조그만 구름이 올라오더이다. 그러니까 맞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그래서 비가 올 것이니까 빨리 왕을 통해서 내려가라 하시라. 간절함은 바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 것을 믿음 가운데에 비록 지금 더디 응답하셔도 역경이 있어도 포기할 만한 그런 상황이 있어도 끝까지 믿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간절한 믿음입니다. 바로 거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여인에게서 이러한 간절함과 끈기를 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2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자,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내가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으니 돌아가라. 그리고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딸이 괜찮아질 것이다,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뭐라고 그랬어요? 귀신이 네 딸에게서 떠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가 지금 믿음의 고백을, 지금 믿음의 고백한 순간 그 딸이 나았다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러한 역사를 가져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믿음이 표현될 때에, 행위로 나타낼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마음속으로 믿는다고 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경우를 종종 많이 겪어요. 저도 보면 제가 뭐 특별히 뭐 그건 아니지만 마음으로 믿어요. 하나님 마음으로 믿어요. 그러는데 그거는 머리로만 믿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내가 믿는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믿음의 행위가 드러나지 않으면 야고보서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믿기 때문에 믿음대로 행함, 순종이 있을 때에 거기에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내적인 것이 외적인 것으로 표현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합니다 하지만 사랑합니다, 사랑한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표현하지 않으면 그걸 모르잖아요. 예수님께서 돌아가라, 귀신이 떠나갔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믿고 그냥 돌아갔어요. 만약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으면요, 그 가운데에 아니 지금 현재 우리 집에 있는 우리 딸이 나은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우리 집에 가서 우리 딸을 좀 보시고 안수해 주셔서 귀신 쫓아내 주세요. 좀 와주세요. 그냥 오셔서 조금만 보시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아마 이렇게 매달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뭐라 그랬습니까? 내 딸이 나갔다, 귀신 나갔다 하니까 그 말을 듣고 지금 집에 지금 보이지도 않지만 그대로 돌아갔어요. 그랬더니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그랬어요. 눈으로 당장 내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이면 이루어진다는 그 확신 가운데에 믿고 돌아갔어요. 이게 믿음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렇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날 주는 믿습니다 했는데 그래 나았다 가봐라 그러면 그래도 뭔가 석연치 않아서 그래도 한번 보셔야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아니라 말씀 그대로 믿고 확신해서 갔던 거예요.
바로 이처럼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맡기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혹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즉시 받지 못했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만약 이 여인이 우리 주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나왔는데 예기치 못한 이 상황을 만났을 때에 그 주님의 반응, 참으로 무시하고 너무나도 모욕적인 그 발언 때문에 도대체 이럴 수가 있느냐, 만약 여기에서 포기했더라면 아마 그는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얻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주님을 향한 믿음과 끈기 있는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에 어떤 응답을 받았어요? 두 가지를 받았어요. 하나는 본인의 딸에게서 귀신이 나가서 치유받는 응답을 하나 받았고요. 또 하나는 이 여인이 믿음의 모델로 세워졌어요. 예수님께서 단순히 이 딸의 병만 치유하고자 했다면 이렇게까지의 모욕적인 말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믿음을 높여 들어 쓰시기 위해서. 그래서 후대에 우리 이 말씀을 듣고 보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그런 일들을 당할 때에, 모욕을 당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에게 끈기 있는 믿음으로 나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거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구하는 것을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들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 여인이, 이방인 여인이 바로 성경에 마태복음, 마가복음 두 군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여인이 이 갈급한 심령으로 뿐만 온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응답했더니 바로 이러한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간절함과 끈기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더불어서 나라는 우리 자아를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있어서 이 자존심이라는 것 참 자존감은 참 높아야 됩니다. 자존감은 높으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존감은 높으셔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높이는 그런 이 자존심을 내세우는 그거는 우리는 철저히 내려놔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우리에게, 저에게 참 약해요. 주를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힘든 것을 당해도 내가 능히 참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을 당하면 참 우리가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철저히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주와 동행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 마음이 상한 자를 도우시고 고치십니다. 반대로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대적하신다고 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간절하게 기도하지 못할까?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까? 아니에요. 그건 교만이에요. 예수님께 이 상황을 모르십니까? 이 여인의 상황을 모르십니까? 다 알죠. 다 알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렇게 간구했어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험했습니까? 이 여인에서 끈질김과 간절함과 겸손이 표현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오늘날 우리들이 추구해야 할 믿음의 모델로 세우셨습니다. 또한 본문은 중보기도의 필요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딸이 본인이 기도해서 치료받은 거 아닙니다. 본인이 기도할 수 있나요? 못하죠. 그 어머니의 믿음의 간구 때문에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는 병자 자신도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가 얼마나 또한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모님의 기도는요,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기도는 정말 이 자녀의 일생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정말 기도로 키우셔야 돼요. 자녀는 부모의 권위 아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모를 통해서 이 자녀를 축복하는 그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말이라도요, 그러니까 말이 바뀌셔야 돼요. 말이라도 절대로 자녀들에게 이런 말하면 안 돼요. 우리가 옛날에 있잖아요. 야, 이 빌어먹을 놈아 하면 나중에 진짜 빌어먹어요. 그러면 절대 그러면 이 축복받을 놈아 이렇게 해야 돼요. 그 말을 정말 이 말을 잘 쓰셔야 돼요. 우리 부모의 권위 안에 있어요. 이번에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부흥회를 합니다. 부흥회를 하는데 그냥 뭐 교회에서 하니까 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끈기 있는 믿음, 간절한 심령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서지 않습니까? 단순히 내 원하는 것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이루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이 또한 그것에 참여해야 될 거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겠어요? 우리 주님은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없는 자들을 참 불쌍히 여기십니다. 기먹고 어눌한 자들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러러 탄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러러 탄식하셨다. 마음속 깊이 동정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당장 치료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마음에 그렇게 동정했습니까? 탄식하면서 바로 우리의 마음의 아픔을 같이 나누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실 뿐만 아니라 아픔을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아픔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십시오. 이게 믿음입니다.
나의 욕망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끈질기게 간절하게 앞으로 더 나아갈 때에 그 믿음에 하나님의 역사와 긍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신뢰의 믿음, 끈질긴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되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실망하고 상처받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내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생각과 내 자존심과 욕망도 내려놓고 주여 옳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